국내 최장 270m, 전북 순장 가볼만한곳, 순창의 3대 명산 중 하나, 스릴감 최고봉 채계산 출렁다리. 전북 순창 여행 중 찾은 채계산 출렁다리입니다. 적성 채계산과 동계 채계산을 하나로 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차를 주차장에 주차하고 1번 출입구를 통하여 채계산 출렁다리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채계산은 적성강변 일대에서 동쪽으로 바라보면 마치 비녀를 꽂은 여인이 누워 달을 보며 창을 읊은 모습인 월화미인의 형상을 하였다고 하여 붙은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곳에서 동편제와 서편제를 아무르는 소리꾼들이 많이 나왔으며 그 중에서도 조선 말기 명창 이화중선이 유명합니다. 계단을 한참 올라야 하는데 일정 거리마다 문구를 부착하여 놓았는데 문구를 하나씩 읽어보며 오르는 재미도 있습니다. 매일 2층 계단을 걸으면 1년에 27kg 감소, 눈이 즐거워지는 글입니다. 웃음은 마음의 치료제이며 몸의 미용제이다. 이 글을 보고 나니 지금부터 바로 웃음을 가득 띤 얼굴로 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중간 숨을 잠시 돌리는 공간이 나오는데 아래 주차장에서 보았던 출렁다리의 까마득한 높이가 지금은 그 중간쯤을 보이며 채계산 출렁다리가 점점 가까워옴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오릅니다. 중간 쉼터는 전망도 나름 괜찮고 쉼터 벤치도 있어 무리하지 않고 산을 오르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조금 오르자 또 하나의 쉼터 전망대가 보입니다. 여기 쉼터 전망대 아래에는 순창 채계산 출렁다리 문구와 함께 연인의 모습이 부착되어 있어 어떤 의미를 주는 것 같습니다. 숨이 가빠 올 때 잠시 쉬어가기 좋은 쉼터 벤치가 있는 전망대의 모습입니다. 이제 거의 출렁다리의 높이가 눈높이에 맞추어져 가는데요. 조금만 더 가면 출렁다리에 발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면 출렁다리에 다가갑니다. 드디어 채계산 출렁다리 입구에 도착하였습니다. 채계산의 명칭은 수만 권의 책을 쌓아놓은 형상이어서 채계산, 적성강을 품고 있어 적성산, 화산옹바위 전설을 간직하고 있어서 화산으로도 불립니다. 출렁다리에 이용시간이 있는데요. 운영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이며 동절기인 11월부터 2월까지는 오후 5시 마감입니다. 채계산 출렁다리의 발판은 안전철망으로 조립되어 강화유리의 긴장감 대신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 채계산 출렁다리는 2018년 7월부터 2020년 3월까지 공사를 진행하였으며 무주탑 현수교 길이가 무려 국내 최장 270m이며 보행폭은 1.5m, 높이 90.1m이며 출렁다리의 중간은 아래로 조금 내려가 있는데 그 높이가 75.1m입니다. 채계산 출렁다리의 초대 이용 가능 인원은 성인 70kg 기준 1,300명이니 안심하고 출렁다리를 건널 수 있습니다.
채계산 출렁다리 운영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안전한 산행을 위하여 반드시 안전수칙을 지켜주시기 바라며 출렁다리 주변은 음주 및 단체 식사 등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다른 관광객을 위해 협조 부탁드립니다. 출렁다리 위에서는 낙하사고의 위험이 있으니 모자나 핸드폰 등 소지품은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어주시고 도로 위로 떨어뜨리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출렁다리 위에서는 뛰거나 장난치지 마시고 즐거운 산행을 위해 서로 배려하며 쓰레기는 되가져가는 멋진 모습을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출렁다리 한쪽에 쉼터 공간을 조성하여 놓았는데 멋진 풍채의 소나무 벤치가 등산객의 쉼터가 되어 주고 있습니다. 소나무 쉼터 벤치에서 바라본 채계산 출렁다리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 끝이 보이지 않는 계속 이어지는 길처럼 보입니다. 다시 보니 아찔한 다리였습니다. 그리고 내려와 편백숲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며 순창 여행에서 체험한 채계산 출렁다리의 즐거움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행복에 젖어듭니다.